할렐루야. 지난 시간에는 예수님께서 백부장의 하인을 갖다가 말씀으로 고치신 사건을 공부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연이어서 마태복음 8장 14절에서 17절까지 베드로의 장모를 고치는 장면을 함께 공부하시겠습니다. 우선 원어민의 음성을 한번 들어보시죠.
When Jesus came into Peter's home, he saw his mother-in-law lying sick in bed with a fever. He touched her hand, and the fever left her, and she got up and waited on him. When evening came, they brought to him many who were demon-possessed, and he cast out the spirits with a word and healed all who were ill. This was to fulfill what was spoken through Isaiah the prophet. He himself took our infirmities and carried away our diseases.
자, 여기까지. 자, 14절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when Jesus came into Peter's home. 그래서 백부장의 하인을 말씀으로 고치신 사건 이후에 예수님께서 Peter's home, 이 피터가 이 베드로잖아요. 발음에 유의해야겠죠? 영어식 발음은 피터입니다. 예수님께서 피터의 즉 베드로의 집으로 오셨을 때, 접속사 when은 뭐뭐 할 때입니다. He saw, 그분이 saw his mother-in-law. 이 mother-in-law 하면은요, 이게 장인입니다. 장모입니다. 장모. 그러면 참고로 장인 하면은 father-in-law가 되겠죠. 그죠? 자, 예수님께서 그의 장모가 lying sick in bed 했는데, 요 부분 표현, 우리 비슷한 표현 우리 전 시간에도 같이 공부했었습니다. 우선 이게 원형이 lie라 그랬죠. lie는 눕다 또는 눕다란 뜻인데, 이게 과거형이 lay고 과거 분사가 lain이거든요. 그럼 lying은 뭐냐면은 요거의 현재 분사입니다. 현재 분사. 우리가 문법에 관련된 사항은 제가 제 채널에 문법 사항을 좀 설명을 했는데 그 분사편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lying이 앞에 나오는 mother-in-law를 수식을 해주고 있어요. 그런데 lying sick in bed 하면은 아파 누워있는 장모란 뜻이죠. 그런데 여기에 보니까 그 질환이 뭐였냐면은 fever가 나오는데 fever는 열이란 뜻도 되고요. 이게 또 열병이란 뜻도 되거든요. 그래서 열병으로 아파서 자리에 누워있는, 이거는 형용사로 sick은 아픈이죠. 열병으로 아파서 자리에 누워있는 장모를 보셨다. 자, 피터의 장모겠죠. 자, 우리 15절 넘어갑시다. He touched, 우선 지워야 되겠네요. 자, 지우고 15절 넘어가서 He touched her hand. 그래서 그분이 예수님께서 그녀의 손을 touch라는 말은 만지다죠. 그녀의 손을 만지시고 and the fever, 그러니까 the fever, 그 열병이 그녀에게서 떠났다 이런 뜻이네요. Leave는 원형이 leave죠. Left는 원형이 그래서 과거가 left고 지금 요거죠. 과거 분사도 역시 left가 된다고 앞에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그녀의 손을 만졌을 때 그 열병이 그녀에게서 떠났고 and she got up. 자, she got up, get up 하면은 일어나다 이런 얘기겠죠. 그 병상에서 일어나서 and waited on him 그랬어요. 그래서 wait on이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건 wait on은 뭐뭇을 시중들다 이런 뜻이 돼요. 그래서 아파 누워있던 사람이 벌떡 일어나서 우리 예수님을 시중들 정도로 건강하게 된 것이죠. 계속해서 16절 한번 보도록 하죠. 자, 16절에 이번에는 또 when evening came. 자, evening은 저녁이죠. 그래서 저녁이 왔을 때, 즉 저녁이 되었을 때 they brought to him. 자, 그런데 brought는요, 원형이 bring입니다. Bring, brought, 그리고 brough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 brought 이 과거형이 지금 쓰였는데 그들이, 즉 사람들이 예수님에게로 many, 많은 사람들을 데려왔어요. 근데 many people 이 정도 생략이 돼 있죠. 근데 이 많은 사람들은 who were demon possessed라고 돼 있어요. 이 demon이란 말은 이게 귀신, 마귀 이런 뜻이거든요. 그리고 possess란 말은 소유하다라는 뜻인데 그래서 demon possessed는 이게 하나로 이렇게 결합이 되면은 귀신 들린 이런 이에요. 귀신 들린. 즉 많은 귀신 들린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그리고 예수님께로 데려온 것이죠. 그랬더니 그분이 cast out. cast는 던지다. 앞에서도 설명했었죠. 현재, 과거, 과거 분사가 형태가 똑같다 그랬어요. 여기서 과거 시제로 쓰였죠. 그래서 그분이 cast out the spirit 하는데 이 spirit은 영혼이란 뜻이 있는데요. 물론 이게 대문자로 되면 당연히 성령님이시죠. 근데 spirit 여기서는 이제 귀신이라는 의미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cast out the spirit, 자, with a word, 말씀으로, 예, 여기서 word는 말씀이시죠. 말씀으로 그 귀신들을 쫓아내었고 and healed. 자, 많이 나왔어요. 동사로 고치다 이런 뜻이도 All who were ill. 그래서 all 모든 이 어떤 이들 were ill. ill은 형용사로 아픈이란 뜻이에요. 우리 앞에서 sick이라는 표현 공부했는데 sick보다 좀 정도가 심한 경우를 ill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아픈 모든 사람들을 고쳐주셨다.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럼 계속해서 17절 마지막 절입니다. 이번 시간. 그래서 this was to fulfill. 자, 이렇게 이 this 이것은 즉 이렇게 예수님께서 귀신 들린 자들을 쫓아내고 또 그 이전에 베드로의 장모도 고쳐주시고 이런 모든 것은 was to fulfill. fulfill은 성취하다라는 뜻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서는 be to 구문으로 뭐하기로 되어 있다. 즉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성취하기로 되어 있는 것이었다. 즉 뭐를 성취하죠? 목적어가 what was spoken through Isaiah the prophet. 여기까지가 다 목적어인데요. 여기서 what은 이 표현은 앞에서 계속 공부했던 표현입니다. 뭐뭐 하는 것 또는 뭐뭐 하는 바. 그래서 what was spoken, 자, 말해진 바, through 뭐뭐를 통해죠. 자, 이사야를 영어식 발음은 Isaiah라고 한다고 그랬습니다. 자, prophet 뭐였죠? 이거는 예언자, 선지자. 즉 선지자 이사야를 통해서 말해진 바를 성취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사야서에 보면은 he himself, 자, himself는 그 자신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분 자신이 took our infirmity라고 되어 있는데 좀 어려운 단어죠. infirmity란 말은 유약함 또는 나약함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그분 자신이 우리의 나약함을 담당하셨고 take의 과거형입니다. 그리고 carried away 가져가셨다라는 겁니다. Our disease. disease란 말은 질병이에요. 질병. 여기 s가 붙어 있어요. disease가 이제 단수고요. 그래서 다시 보시면 여기서 한번 다시 봅시다. 이사야서에 그분 자신이 우리의 나약함을 담당하셨고 그리고 우리의 질병들을 carry away 가져가셨습니다. 라는 이사야서의 말씀을 갖다가 성취하기 위해서 이러한 모든 예수님께서 병고침의 역사를 보여주셨다는 얘기가 되겠죠. 자, 오늘 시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